대선배님이신 지금 하늘에 계시지만 존경하던 선배님의 노래를 헌정 앨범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마음을 보내겠습니다. 너무 명곡을 좋은 곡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그리고 참 이제 무대에서 또 이 노래를 부르긴 처음이잖아요. 근데 가사 대목에서 되게 울컥하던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데 저희도 늘 여러분 곁에 두고 싶은 음악 하고 싶다고 하잖아요. 근데 방금 그냥 스쳐 지나간 게 늘 우리 곁엔 여러분이 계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보내주신 사랑을 저희가 한번 읽어보는 시간이잖아요. 레떼 아모르를, 러브 레터를 한번 읽어보는 시간인데 특별한 시간이에요.
그쵸.
텐션을 올려볼까요?
들어와 주세요.
<laughs> 들어와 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네.
아, 예.
아, 오늘은 어떤 사연들이 이렇게 있을지.
이제 편지를 읽기 전에요. 저희가 사연을 읽으면서 아니, 제가 뭐라고 했죠?
네네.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저희가 사연을 한 명 한 명 뽑을 거예요. 그래서 뽑히신 분들에게는 저희가 직접 탄 에이드를 이렇게 선물로 드립니다. 저희가 또 사인한 텀블러에 이렇게 함께 드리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이 시간이 저희가 참 마도 뜨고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그런 시간인데 재밌게 잘 할 수 있겠죠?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아, 그렇구나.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그러면 저랑 민석이 형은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네. 민석이 형이랑
형이 장갑 끼고 계셔서 형 나랑 옷 갈아입고 와도 되죠? 괜찮죠?
네네, 괜찮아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우리는. 잘하고 있어요.
갔다 와요. 네네, 옷 갈아입고 와요. 와, 이게 정말 콘서트 끝나고 저희 다음 콘서트 준비하면서 계속 이제 편지 읽어보고 하거든요. 이 시간에 뽑지 못하는 편지가 너무 죄송할 만큼 진심을 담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뽑히지 못해도 너무 속상해 마시고 뽑겠습니다. 자, 현수님 소속사 입성을 축하드려요. 자, 이 기분을 랩으로 Drop the beat, 현수 박수 부산 입수 크레미아 저띠야 예 카라멜 마끼아또 매일 마시고 있어요. 8월에 돼요. 자, 1열 19열 3열 14번. 이 정도면은 잘했다.
괜찮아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지? 나는 랩 해본 적 없는데.
나는 소름 돋았다, 옆에서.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이야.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1층 C구역 3열 14번 손님. 아, 지금 현수형 얼굴로 이렇게 얼굴을 감싸주고 계신데요. 아,
그럼 저분께는 이따 현수가 만든 음료를 직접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수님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을 더 뽑게 되겠네요. 네, 만들어주시면 제가 또 성식이 형의 마음을 담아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형이 멈춰줄래? 깁니다. 레떼 보러 서울에서 부산 처음 왔어요. 저의 간절한 마음이 꼭 닿길 바라며 꼭 뽑아주세요. 레떼 아모르를 라떼 아모르로 부르는 사람 없길. 동감입니다. 레떼 아모르 공연 못 본 사람 없길. 이 띵이 무한할게요. 새 앨범 위시 대박 기원하며 오늘 신곡 기대해봅니다. 오, 신곡을 들려드렸는데 또 기대가 이루어지신 것 같아서, 자, 멀리서 온 보람 있게 최고의 무대 선 보여주실 거죠? 앞으로 남은 36,501 띵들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 사랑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1층 C구역 3열 16번 손님.
제 이름을 모르고 아니, 아까 그분이 옆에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쪽이 원래 좀 기운이 좀 좋은 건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여기 병민 써있네요.
<laughs> 경민 마스크 써주셨네요. 됐나요?
저는 하나 만들었어요. 두 개를 만들었네요.
형이 읽으면 수량이 안 남잖아요. 마치 이 시간을 처음 하는 사람처럼 오늘 낯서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언제 나오죠?
네, 그럼 두 번째 에이드에는 제 마음을 담아주세요.
네, 이게 이번에 맛이 다 바뀌었어요.
네.
방금 제가 만든 거는 이게 복숭아랑 자두.
네. 오.
너무 맛있겠죠? 맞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제일 맛있을 것 같은 거 제가 했는데 다음은 오미자랑 자몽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가만히 기다리고 계실 순 없으니까 그러면 번외로 한번 읽어볼까요? 괜찮으시다면. 또 두 형이 뽑아서 이벤트를 진행을 해야 되니까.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 오디오가 될 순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네. 자, 레떼 부산 단콘도 무사히 열리게 되었네요. 함께 전국 유랑하며 행복한 기억 만들 수 있어서 행복했던 에브리띵 콘이었어요. 얼마 전 나온 WISH 앨범 성공적 발매도 축하해요. 병민님 작사 실력에 깜짝 놀랐어요. 힘껏 달릴게 정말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기운이 좋은 병민님 숫자 6개만 <laughs> 골라주세요. <laughs> 사는 동안 많이 버세요. 네. <laughs>